근데 어쨌든 나는 나래네 갔는데 그런 상황인데 너가 끊임없이 베푸는 거야, 사람들한테. 아니 진짜 나는 너무 생생한 기억들이 많아. 너 그때 사람들이 그냥 갑자기 오니까 아무도 뭘 사온 사람도 없었거든. 근데 항상 너가 장 봐온 걸로 너 냉장고 열어서 뭐 다 고기 굽고 뭐하고 막 오차까지 너가 만들고
그 작은 집에 오차가 나와요.
어 나와요.
나와.
오마카세처럼 나오고 어 만취해 있는데 이걸 해.
나와. 나온다니까. 그때 왜냐 이제 할머니 김치가 많으니까. 그래서 김치전 되게 많이 먹었잖아.
어. 진짜 많이 했고 그때 명절 때 한번 명절인가 지났는데 너가 갑자기 막 사람들 가는데 김치냉장고 열고 선물 들어왔다면서 너가 막 소고기 한우랑 뭐랑 그냥 너 있는 걸 그냥 다 싸줘. 협찬 받은 거건 뭐건 그냥 다 대접하고 갈 때 무슨 쇼핑백에다가 애들 다 챙겨갖고 막 보내고 막 나는 그 기억이 잊혀지지 않는 게 늘 그랬다. 그래서 어떻게 저런 사람이 있지 이랬어.
그게 취해서 그래. 다음날 엄청 후회했어. <laughs> 아니야.
아니 근데 저렇게 계산을 사람이 안 할 수가 있나? 되게 요즘 시대 사람들이 다 계산적이잖아.
네.
그래서 내가 얼마 하면 뭐 해야 되고 뭐 막 이런데 그게 없는 사람은 난 너 하나야. 응, 응.
아, 그건 있는 것 같아. 내 지랄값이라고 생각한 것 같아. 왜냐면 내가 좋을 때 이 언니 막 불러내고 막 힘든 것도 털어내고 하면은 얼마나 내가 이 언니를 귀찮게 구는 거야. 그냥 뭐. 그러니까 이게 나한테는 그냥 남들이 봤을 때 지랄병처럼 보이니까 그거에 대한 지랄 값인 것 같아.